안녕하세요. 2023년 추석을 맞이했습니다.
벌써
저희 탑세븐이 여러분께 인사드리는 첫 번째 추석인데요.
혜성이처럼 정말 밝고 큰 보름달도 보시고
장구처럼 환한 미소와 함께
맛있는 음식도 잔뜩 먹고
가족들과 함께 신나고 웃음 가득한
따뜻한 명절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행복한 한가위 되세요.
안녕하세요. 민족의 대명절 추석이 밝았습니다.
재하와 혁진이가 미스터로또 반고가 된 것처럼
하신 일 모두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남은 2023년 행복하고 건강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
행복한 한가위 보내세요!